아,
아, 날아라.
가자.
와, 뭐야. 이씨.
아, 정면에 있다.
이거 시즌 바뀌고 반동 잘 잡히세요?
와. 네?
이거 시즌 바뀌고 반동이 잘 잡혀요?
아, 아깝다.
반동 진짜 안 잡히던데. 시즌 첫날에.
아!
까비.
딱 기다리고 있었어. 아, 도널드 트럼프야, 이제.
아,
이게 아는, 우리 아는 애.
기동이었구만.
음, 딱 기다리고 있네.
아, 오늘 게임 쉽지 않다. 이 등, 십구 등, 이 등, 삼 등, 오 등, 삼 등, 삼 등, 사 등, 칠 등, 칠 등.
Reloading. Patience, my dear. Enemy shield shattered.
근데 카이님 약간 좀 전에 뭐라 하지 않으셨나요?
아, 이거 시즌 바뀌고 나서 반동 잘 잡히시냐고요.
아, 반동이요?
예.
아직 적응 중입니다.
탄이 엄청 씹히던데.
네.
탄이 너무 씹혀가지고 저 시즌 첫날에 칠 연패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 저는 그거 에스엠지 하나랑 그거 레인저.
카이님 주로 무슨 총 쓰세요? 아,
근거리는 에스엠지 쓰고 거리 좀 떨어지면은 그 보라색 홀로그램 있잖아요.
네.
그거 달고 레인저로 때리고.
네.
레인저가 중장거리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총 쏘던 감으로는 이 정도면 원래 죽었어야 된다 싶어가지고 손 한번 뗐다가 죽고, 같이 하시던 분도 한 세 발인가? 탄 씹혀가지고 기절한 애가 안 죽더라고. 확킬을 못 내가지고 걔가 요번에 신캐 있잖아요, 주첸.
아아아. 네.
걔가 바로 살려버리더라고. 살리는 속도 겁나 빠르던데?
아, 그것도 한 사, 오 초 걸릴걸요?
그러니까 시안나보다 빨라요.
네. 아니다, 시안나가 오 초인가?
시안나 궁보다 주첸 큐, 큐 스킬이 더 빨리 살려. 애가 병풍이 됐어. <laughs> 시안나.
아니, 궁보다 Q 스킬이 더 좋으면은 어떡하냐고요.
Enemy shield.
<laughs>
Reloading. Patience, my dear.
그게 좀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건?
시안나 나락.
Restoring shield.
이 정도면 그거라니까.
Relax.
운영자들이 시안나 싫어하는 거라니까.
야, 딸기님 되게 열심히 하시네.
예. 딸기님 최근에 저하고 계속 게임 같이 하셨어가지고.
Shattered. Reloading. Patience, my dear.
벌써 서른아홉 판이나 하셨어. 이야.
그 제가 평일에는 <clears throat> 평일에 저녁에서 시간이 안 맞으니까 딸기님이 평일엔 저하고 못하시고 주말에 만날 수 있거든요.
예.
네. 아, 말고 안 그래도 얘기하고 있는데 딸기님 내 방송 채팅창에 오셨네.
Reloading. It won't take long.
이거 야옹이님 다음에 이거 같이 하시죠. 새로 생긴 거 에보레이드.
에버레이드가 뭐야?
그 전에 저랑 그거 하셨잖아요.
에디션.
그 데스, 팀 데스매치.
아,
팀 데스매치랑 꼭 똑같은 방식인데 그거예요. 이거 게이지가 올라가서 총이 바뀌어요.
음.
점점 그러니까 총이 이기고 있는 쪽이 총이 안 좋아져요.
힘들죠.
이기고 있는 총이 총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안 좋아진다고 그러네.
아,
예.
Yeah. Reloading. Sorry, it'll just take a moment.
그러니까 그거예요. 이기고 있는 쪽이 오히려 더 핸디캡을 받아.
아, 그러네.
페널티가
페널티.
최종 무기가 칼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라이플이었다가 엠지로 바뀌었다가 에스엠지로 바뀌었다가 샷건으로 바뀌었다가 디엠알로 바뀌었다가 권총으로 바뀌어요.
아,
마지막에는 그 주첸 캐릭터 있잖아요, 신캐. 걔가 쓰는 카드로 바뀌어요.
음. 하?
Under attack. I got my enemy shield shattered.
카드가 사정거리가 근데 정말 짧더라고요.
Restoring.
주첸 거.
예. 심지어 탄, 탄 낙차 같은 그런 이상한 낙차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날아가면 애가 땅에 박혀, 카드가 그냥.
아, 나 요번에 새 시즌 되면서 제일 아쉬운 게 그거 사라진 게 너무 아쉬워. 드래곤 파이어 쉘.
아.
그걸로 shotgun 때리는 재미가 있었는데.
Enemy under attack.
그러니까.
Create fail.
내 총은 불 뿜어.
Impossible.
그러니까. 네, 딸기님, 알겠습니다. 이거 거의 끝나가요. 지금 우리 게이지가 절반 넘겼기 때문에. 상대편 이제 두 번째 총 나왔어.
Reloading. It won't take long.
이게 총을 바꾸기 싫어도 어느 정도 게이지가 차면 알아서 강제적으로 바뀌어요. 일 인칭이라 가지고.
선택권 따위는 없다.
예.
예.
Enemy shattered.
이거 야옹이님 하면 재밌, 재밌을 것 같은데.
그 야옹이님 멀미 난다고 안 하시던데. <laughs>
아, 야옹이님 저랑, 지난번에 저랑 한번 하셨거든요. 팀 데스매치 일 인칭.
Reloading. It won't take. I'm under attack. Got my shield dirty. Restoring shield. Relax. Here landed. The elegance of strength.
이게 사람이 없네.
Reloading. Don't worry, it'll just take a moment. Enemy shield. Oh dear. It appears I've been spotted.
이게 일반 팀 되면은
Restoring shield.
내 캐릭터 스킨이 쓸 수, 스킬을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스킬을 못 쓰니까 에보는.
Reloading. Patience, my dear. Enemy shield shattered. I'm under attack. The targets have revealed themselves.
아이고, 썬더 디엠알로 바뀌었다 이제.
Restoring shield. Relax. Reloading. Patience, my dear. Enemy shield shattered.
이게 팀 데스매치 할 때는 그냥 엠케이 하나 들고 딸깍춤 하면 되는 거였는데 에보 레이드는 그걸 못하니까 너무 아쉬워.
I'm under attack. The targets have revealed themselves.
Reloading. Patience, my dear. Enemy shield shattered.
엠케이로 바뀌었다 또 이제.
I'm under attack, and they got my suit dirty. Reloading. It won't take long.
왜 이렇게 조용하지?
적이 없어서 조용한 거 아니에요? <laughs>
Restoring shield. Relax.
봇도 안 만나네.
어, 앞에 발소리 난다. 드디어 저기다.
A hit. I'm not surprised. Reloading. Don't worry, it'll just take a moment. Enemy shield shattered.
어이구. 노란색 탄창 두 개나 들고 있네.
아니 그걸 못 죽이냐?
Reloading. Don't worry, it'll just take a moment. Hit landed. The elegant strength. Enemy shield shattered. Restoring shield. Relax. Reloading. It won't take long. Enemy shield shattered.
Reloading. Don't worry, it'll just take a moment. I'm under attack. My target will reveal themselves. Dear, it appears I've been spotted. Enemy shield shattered.
아, 권총 빡세다.
아, 파란색, 파란색.
Reloading.
안 쓸래.
Patience, my dear.
파란색 나오나?
Enemy shield shattered.
너무 이쁘게 나오고요.
Under attack.
<laughs>
They got my sleep.
어? 밑에 떨어졌어요.
아, 루시우스님 보세요. 예, 어, 안 됐어요. <laughs> 나 칠십일 킬 했네?